성공적인 M&A를 통해 쌍용자동차 정상화를 반드시 이뤄낼 것입니다.
쌍용차 노동조합이 오늘 산업은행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연이자 196억원 전액을 탕감하라는 요구서한을 산업은행에 전달했습니다. 쌍용차 노조의 이자 탕감 및 원금에 대한 출자 전환 요구는 채권단의 동의를 확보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앞서 KG컨소시엄은 지난 11일 상거래 채권단의 현금 변제율을 높이기 위해 300억 원을 추가 투입했습니다. 여기에 상거래 채권단이 환영 의사를 표하면서 관계인 집회가 별 탈 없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몇몇 상거래 채권자는 커지고 있는 자금 부담에 쌍용차 인수를 철회하는 것이 낫다는 의사를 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쌍용차 노조와 상거래 채권단은 산업은행의 지연이자 탕감과 원금의 출자 전환을 요구한 것입니다. 상거래 채권단의 현금 변제율을 조금이라도 높여 관계인 집회에서 회생 채권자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얻어낸다는 의도입니다. 오는 26일 마지막 절차인 관계인 집회가 열립니다. 그때까지 산업은행의 답변을 받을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뉴스토마토 표진수입니다.